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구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오늘의 한 줄 영상 시작한 지 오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지금 대구 집에 내려와서 어, 어제, 어제 오후에 내려왔습니다. 이제 며칠 동안 있다가 다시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집에 보니까 어, 어린이를 위한 마시멜로 이야기 있어서 여기 나오는 잠깐 읽어봤는데 여기 나오는 이야기 잠깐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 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떤 아빠 곰이 이제 죽는데 아빠 곰이 아들 곰을 위해서 물고, 물고기를 수백만 마리를 이제 잡아놓은 곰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아들 곰이 아, 아빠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하고 돌아가시다니 했, 했는데 물고기가 이제 삼 일 만에 다 썩어가지고 아들 곰이 너무 굶주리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아빠 곰이 그 아들 곰한테 물고기를 안 줘요. 자기가 잡은 거는. 자기 스스로 잡은 거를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거란다 하면서 아들 곰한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어느 시기에 물고기가 오는지, 어떻게 하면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고, 아빠가 나중에 돌아가시고 그 아들 곰은 스스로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아빠한테 뭐 그 제사상에 바치기도 하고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는 물고기 곰이, 아니 그 아들, 아기 곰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에피소드는 이 어, 어머니 곰인데 어머니가 굉장히 굉장히 그 지혜로운 어머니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물고기를 더, 어, 오랫동안 먹을 수 있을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막 연구하고 하다가 배를 갈라서 이렇게 물고기 배를 갈라서 말리면 더 많이 먹을 수 있구나, 이거를 이제 알고 그 방법으로 특허를 내서 어, 되게 많은 돈을 벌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 아들 곰도 막 책을 읽고 해서 그거를 이제 책으로 내가지고 또 돈을 많이 벌게 돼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세 가지 에피소드인데, 난 우리가 그 부모가 되었을 때 어떻게 아이들한테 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이랑 살아가는데 좀 더 지혜로운 방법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그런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명절 잘 보내시고 안녕.